I'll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ure, I called before, need to hear that voice, 'cause right now feels like it's been too long.
뭐 하고 싶으세요? 동물이랑 음식 중에?
어, 동물이 좋은 것 같아요.
혹시 뭐 키우시는 거 있으세요?
본가에 그 포메 그 키우고 있어요.
그러면은 강아지 하시
네. 아니요, 강아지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강아지 하시고 저는
네. 뭐 좋아하는 동물 혹시 있어요?
돌고래? 아니면은 토끼도 좋아해요.
토끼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엄청 좀 적극적인 것 같은? 네.
그러면 강아지 하시고 전 토끼 할게요.
네. 네. 네.
네. 벗으면 되나요?
어, 그럼, 네, 그럼 될 것
Stop, look where you are.
안녕하세요.
같아요.
Made it so hard.
아,
I'm glad that I tried.
눈이 크셨던 것 같아요. 눈이 크시고, 네.
음,
눈이 예뻤던 것 같아요. 강아지 닮으셨다.
하얗다? 저는 되게 하얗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목소리만 들었을 때는 왠지 모르지만 운동하실 것 같은 이미지가 있었는데 딱 벗고 이렇게 봤을 때는 약간 뽀얀
Safe, don't want more of the same.
되게
Guess
강아지님.
네, 토끼님.
try everything, all that I can. Whatever I do, I do with all of my effort.
당신의 나이는 23살입니다.
제 나이는 24살입니다.
아, 되게 비슷하다.
당신의 나이는 24살입니다.
24이요? 잠깐만.
<laughs> 아, 제가 24이어서 20살로 적을 걸 후회하고 있어요.
24이요?
<laughs>
24이요? 어머, 어떡해. 그럼 나 이거 수정할래요. 26살. 아, 24 아니에요.
아,
아, 24보다 아직 한참 어린데? 아니, 한참은 아니고 조금.
22.
맞아요. 진짜 24처럼 보였어요? 당신의 혈액형은 A입니다. A형?
제 혈액형은 O형이에요.
네. 아,
당신의 혈액형은 B형입니다.
저는 A형입니다.
아,
당신의 MBTI는, 아, 이게 제일 어려운데, ISF.
P?
제가 그 검사했을 때는
네.
ENFP 나왔었어요.
아, 진짜요?
네. 당신의 MBTI는 ENFP입니다.
진짜 비슷해요, 근데.
그래요?
저는 ENFJ예요.
네. 어, 오,
완전 뼛속까지 J.
음. 당신의 이상형은 재밌는 사람입니다.
저는 다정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다정한 사람. 당신이 외출할 때 꼭 챙기는 물건은 립밤입니다.
저는 외출할 때 꼭 립밤도 챙기긴 하는데 인공눈물을 꼭 챙겨요.
네. 음,
안구건조증 없으세요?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나? 이런 거.
저도 그 라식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한 1년 정도는 계속 인공눈물 했었는데, 그 군대에서부터 이제 안 하기 시작하더니 <laughs> 그다음부터는 안 하고 있어요.
어. 군대가 정말 많은 걸 바꿔.
네.
<laughs> 아침 수면 시간과 인공눈물까지.
네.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너무 떨려서 <laughs> 같이 떨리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당신은 떨리는 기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신은 네, 좀 떨리고 좀 부끄러운 기분일 것입니다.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22살입니다.
아, 네.
24살 아니에요.
네.
너무 충격적이어서 솔직히.
<laughs> 아, 제가 24이셔가지고.
아,
네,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네, 제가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먼저 하세요.
아, 네. <laughs> 본인의 매력 포인트 세 가지를, 제 매력 포인트는 자상하다, 재밌다, 끼가 많다.
아, <laughs> 끼가 많으세요?
<laughs> 네.
<laughs> 자신이 자주 사용하는 휴대폰 어플은 카톡, SNS, 인터넷 제외. 혹시 영웅문이라고 아세요?
영웅문요.
그 주식하는 <laughs> 어플인데 알아요?
아, <laughs> 네. 아, 그거 알아요. 아, 네, 알아요.
그거를 이제 매일 아침마다 떨리는 마음으로 한 번씩 보고 주식하세요?
아, 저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하고 있긴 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신과 상대방 사이의 공통점 세 가지. 눈이 크신 것 같아요.
눈 크세요. 맞아요.
네, 눈 크시고 ENFJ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ENF까지가 똑같다. <laughs> 네, 밝은 성격 좋은 것 같아요.
상대방의 첫인상은? 엄청 착해 보인다?
그 첫인상 물어봤을 때 이제 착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그게 좀 기억에 남아요. <laughs> 네.
혹시 저도 제 첫인상 물어봐도 돼요?
착해 보이고 순수해 보인다.
아, 그래요? 아,
<laughs> 네.
제가 이긴 거죠? 이 판은?
네, 네. 마음에 드는 이성이 생겼을 때 하는 행동은 코노를 데리고 가려는 것 같아요.
아, 발라드 부르고 <laughs> 약간 나의 끼를 보아.
<laughs> 네, 네. 끼를 보여주려고 하는, 네, <laughs> 그런
아, 오케이. 코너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그러면 노래방 그 곡이 뭐예요? 18번 곡?
버즈 노래 좋아해요.
아, 네.
살짝 아재스럽긴 한데 좀 아재 발라드가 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취향이에요.
네. 웨이팅을 한 맛집에서 재료 소진으로 인해 먹을 수 없게 된다면, 그러면은 그 주변에 있는
음,
다른 맛집 같은 걸 검색해서 갈 것 같아요.
음.
네.
맛집 찾아보는 거 좋아하세요? 찾아가고 하는 거?
저 웨이팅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저도요. 저 약간 갔는데 줄 한 5분 넘을 것 같다 싶으면 그냥 바로
네. 네. 한 30분까지는,
되게 오래 기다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40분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다 하나씩 있구나.
이거를 해볼게요.
음.
제가 원래 젠가 게임을 잘 못해요. 근데 오늘 살면서 진짜 젠가 게임을 제일 잘한 날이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스스로 너무 뿌듯했어요. 젠가 게임을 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안 쓰러질까? 이쯤 되면 쓰러뜨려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신났고 솔직히 오늘을 막 소개팅이나 어떤 막 잘 맞았던 대화 이런 걸로도 기억에 남겠지만 젠가 게임 제일 잘했던 날로도 <laughs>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이제 그 해야 될 거를 정해주셔가지고 좀 마음이 좀 한시름 좀 놓았던 것 같아요.
우선은 첫 소개팅을 유튜브에 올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는 큰 용기였는데 막상 해보니까 또 재밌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딱 처음 보는 사람이랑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으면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고 막 이러다가 끝났을 텐데 게임을 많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그게 너무 좋았어요.
Isn't she shy? Isn't she shy?
HUBS.